Q8 디젤 모델이고요. 디젤이랑 가솔린이랑 좀 차이가 좀 있는데 디젤은 좀 크롬으로 마감이 돼 있고 가솔린은 블랙으로 돼 있고, 그래서 좀 차이가 좀 그릴만 보면 명백해 보입니다. 휠 디자인도 좀 틀리고, 이건 이제 디젤 모델이라서 좀 S라인 뭐 레터링은 안 들어가 있어요. 이거 원래 안 들어가 있구나. 아무튼간에 TDI라고 들어가 있죠. 가솔린은 TFSI. Flapless 도어라서 굉장히 좀 스포티해 보이고 이중 접합 유리가 앞뒤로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됐습니다. 사이드 scuff에도 이렇게 좀 불이 들어오고 배경 롤루슴 사운드. 확실히 우루스도 타보고 지금 Q8도 타보니까 느낌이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전방에도 후방에도 그리고 adaptive cruise, 이제 실내 마감도 고급스럽고 센터 콘솔 이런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전방 주차 센서라든가 전방 카메라, 자동 주차 버튼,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뭐 C타입 충전구 2개, 휴대폰 무선 충전도 들어가 있고, 당연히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옵션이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에다가 뭐 뒷바퀴 조향도 들어가 있어서 차는 크지만은 좀 조향이 편한 것도 Q8이랑 Q7의 장점이고요. Q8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unshade가 자동인데 Q7은 수동식입니다. 그게 차이점이 있고, B pillar 송풍구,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도 좋고 2열에도 열선 시트랑 송풍구 온도 조절 C타입 충전구도 들어가 있고요. 테일 램프도 굉장히 또 입체적이고 레터링도 블랙이고요. 디퓨저에다가 이런 듀얼 배기도 굉장히 좀 스포티해 보이는 부분이고요. 이게 디젤이다 보니까 연비가 10km가 넘습니다. 3000cc라고 해도. 그래서 연비가 좋은 것도 Q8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로워서 적재하시기도 괜찮고, 이렇게 전동으로 왔다 갔다 하죠. 이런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에어 서스펜션 이렇게 차고 올리고 내리고 조절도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Q8 할인 많이 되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 드릴게요. 무조건 뭐든지 간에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없을 때는 없어요. 고민들 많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싸게 살 거면 중고차 하시는 게 낫고.